김호중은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능력입니다. 한국의 트로트는 오랜 세월 동안 중장년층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아온 장르로 깊이 있는 감성과 스토리텔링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젊은 세대와는 어느 정도 거리가 있었고 김호중은 이 간격을 좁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김호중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은 유지하면서도 일렉트로닉 팝과 같은 현대적인 요소를 접목하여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새로운 음악을 만들어냈습니다. 예를 들어 그의 대표곡 중 몇몇은 트로트 특유의 구성에 팝적인 리듬과 신디사이저 사운드를 결합하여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넘어선 독특한 감성을 자아냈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트로트를 고정된 장르가 아니라 시대와 함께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는 음악으로 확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전통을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대중음악의 주류로 트로트를 다시금 자리잡게 만드는 데 김호중가 기여한 큰 공로 중 하나입니다. 김호중의 음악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바로 감정의 전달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감정이 담겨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강한 감동을 자아냅니다. 김명준 아나운서가 그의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말한 것처럼 김호중의 목소리는 청중에게 특별한 감정을 전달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의 보컬은 때로는 따뜻하고 부드럽지만 때로는 강렬한 힘으로 청중의 감정선을 건드리며 이 모든 감정은 그의 진정성과 직결됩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청중의 마음을 울리는 스토리텔러로서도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아이덴티티는 이러한 진정성과 감정 전달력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청중들은 김호중의 노래를 통해 삶의 희로애락을 느끼며 그의 음악에 감정적으로 연결됩니다. 이 연결은 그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감정과 이야기를 나누는 스토리텔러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어온 삶의 경험과 감정을 음악에 담아내고 청중들이 그 이야기에 공감하며 자신들의 이야기를 찾을 수 있게 만듭니다. 김호중은 또한 작곡가로서도 자신의 음악적 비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는 직접 작곡한 곡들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더욱 구체화하고 자신의 목소리와 이야기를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아티스트로서의 독립적이고 창의적인 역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김호중은 멜로디 구성과 가사 작성, 그리고 전체적인 편곡 과정에 직접 관여하며 그의 음악에 진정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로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음악적 비전과 감정을 직접적으로 청중에게 전달하는 독립적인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김호중의 음악적 접근 방식은 그가 추구하는 예술적 깊이를 보여줍니다. 그의 곡들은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낸 예술적 표현입니다. 그의 음악을 통해 청중들은 더 깊이 있는 주제와 감정을 경험하게 되고, 이는 김호중가 왜 대중과 깊이 공감할 수 있는 아티스트인지를 설명해줍니다. 김호중은 또한 뛰어난 프로듀서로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곡을 단순히 작곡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프로듀싱 과정을 통해 그의 음악적 비전을 완성합니다. 프로듀서로서 그는 편곡부터 사운드 디자인까지 꼼꼼하게 신경을 씀으로써 그의 음악이 청중에게 더 효과적으로 전달되도록 만듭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 전체를 통제하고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드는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보여줍니다. 그의 음악은 그가 선택한 다양한 악기와 사운드를 통해 전통적인 트로트의 경계를 넓히고 있으며 그의 프로듀싱 과정에서의 세심한 노력과 열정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의 라이브 공연은 그의 음악적 진정성이 가장 잘 드러나는 자리입니다. 라이브 무대는 아티스트가 청중과 직접 소통하며 자신의 음악을 가장 진솔하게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김호중은 이 무대에서 더욱 빛납니다. 그는 공연 중에 청중과의 교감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노래를 부를 때마다 청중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느끼고 반응합니다. 그가 라이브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정성은 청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의 공연은 항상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도 김호중과 대중과 긴밀히 연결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는 항상 팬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 자신의 음악에 반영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그가 단순한 팬과 가수의 관계를 넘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게 만듭니다. 팬들은 김호중의 진정성에 큰 감동을 받고 있으며 그와의 유대감은 그의 음악 활동에서 중요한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앞으로도 더 넓은 무대에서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그는 현재 새로운 투어를 준비 중이며 이 투어를 통해 기존의 히트곡뿐만 아니라 자신이 작곡한 새로운 곡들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번 투어는 그의 음악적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이며 더욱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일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김호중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의 결합을 통해 더 풍부하고 다채로운 음악을 선보이려는 그의 시도는 계속될 것입니다.
그는 대중의 사랑을 받는 가수를 넘어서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길을 걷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입니다.